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오늘 만원으로 대전 투어를 할 겁니다.
와, 과연 국밥 한 그릇도 못 먹는, 아, 먹을 수 있나?
와.
일단 저희 지출은 8,000원이니까 1인당 4,000원씩이에요. 근데 요게 아주 알찬 코스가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 채널 돌리지 마세요.
자, 이게 갑천이고요. 저 밑에서 3대 하천이 요쯤에 이쯤에 이 왼 오른.
저희 지금 중앙시장에 점심 먹으러 왔어요.
맞아요. 대전역에서 걸어서 5분 정도밖에 안 걸리죠?
그럼요. 여기서 남은 6,000원으로 점심을 해결할 예정입니다. 가시죠.
내가 말한 떡볶이 맛집은 이 집입니다. 이 집 떡볶이가 아주 맛있거든요.
5월 들어 기린 만나러 갈까? 갑천으로 자전거 타러 갈까? 뭐든 말만 해. 내가 알아서 할게. 세상에서 제일 재밌게 해줄 거야.